얼마전 마무리된 세계군인체육대회, 역대 가장 성공적인 국제 규모의 체육행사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삼 년 뒤에 있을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좋은 모델이 될 전망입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구상 유일한 분단 국가에서 울린 평화의 메시지, 저비용 고효율 대회의 모범. 이런 큰 의미와 성과 외에도 문경세계군인체육대회는 기록면에서도 적지 않은 결과를 냈습니다.
수영에서 이번에 어, 우리나라의 신기록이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 육상 경기장이 세계 육상 연맹에서 올림픽 출전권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장으로 클래스 원 승급을 받았습니다.
네.
삼 년 뒤 있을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이미 문경을 다녀갔고 해외 아홉 개국 관계자들이 우리나라 방산업체를 견학해 향후 성과로도 연결될 전망입니다. 문경시도 기존 시설, 인력을 최대한 활용한 알뜰대회 덕에 후유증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전지훈련, 세계적인 대회 유치를 통한 체육관광도시 육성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카라반 이게 다 예약 판매되고 지금 예비 후보가 제가 알기로는 한 팔십 분 넘게 스포츠 용품 기업을 좀 유치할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 시제품이 나오면 국군체육부대 선수들 입어보면 됩니다.
네.
무엇보다 문경 시민의 자신감이 가장 큰 수확입니다.
작은 도시에서 이렇게 큰 국제대회를 훌륭하게 성공적으로 개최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은 지금 자신감으로 넘쳐 있고.
하지만 경제 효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홍보 부족, 공감대 미비 등은 생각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예산이 확정되지가 않아서 정상적으로 개최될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충분한 공감대 그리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아, 이런 걸 잘 보여줬다.
안동엠비씨 티비 토론 토요 이슈 진단 세계군인체육대회 결산 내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